2026년형 제네시스 GV70의 새로운 기능은? 가장 큰 변화는 대부분 대시보드에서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인포테인먼트 화면 역할을 하는 27.0인치 와이드스크린 디스플레이입니다. 기후 제어 장치에는 콘솔 아래에 새로운 터치패드가 있습니다. Sport 트림 레벨의 새로운 헤드라이트, 그릴 패턴, 휠 디자인 및 기타 시각적 업그레이드는 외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파워트레인이나 서스펜션 기계적 개선 사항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트림과 옵션을 기준으로 2026년형 제네시스 GV70의 가격은 48,000달러에서 69,000달러가 될 것입니다. 2026년형 제네시스 GV70은 개선된 스타일, 기술 및 성능으로 브랜드의 수상 경력에 빛나는 고급 SUV를 세련되게 다듬었습니다. 내부에서는 27인치 OLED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합하는 반면 외부는 더 강력한 그릴, 더 깨끗한 조명 시그니처, 새로운 휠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GV70의 터보차저, 4기통 및 트윈 터보 V6 엔진은 스릴 넘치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업데이트된 GV70은 터보차저 2.5리터 4기통 또는 트윈 터보차저 3.5리터 V-6 엔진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기본 4기통은 300마력을 생성하는 반면 V-6는 375마력을 생성합니다. 8단 자동 및 사륜구동은 모든 GV70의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장기 테스트 차량의 V-6 GV70은 첫 번째 테스트에서 4.6초, 마지막 4만 마일에서 5.0초 만에 60마일 per hour에 도달했습니다. 터보 4기통의 5.6초 테스트 시간도 인상적입니다. 혁신적인 기술 패키지는 아름다운 디자인과 놀라운 성능 외에도 2026년 GV70을 편안하고 편리하게 만듭니다. 캐빈은 사람과 짐을 위한 충분한 공간이 있으며 프리미엄 소재로 신중하게 제작되었습니다. 디지털 키 2, 개선된 운전자 지원 기능 및 방 앤드 올루프슨 사운드 시스템은 운전을 개선합니다. GV70의 새로운 기능으로는 편안한 주행을 위한 고속도로 차체 동작 제어와 편의성을 위한 원격 스마트 주차 지원이 포함됩니다.